아, 재밌었다. <laughs> 그러면 이제 진짜 팰월드 하러 가볼까? Let's go. 두가자! <laughs> V자 눈썹? 아, 오늘은 화 많이 안 낼게. 아, 오늘은 내가 배불러서 괜찮아. 근데 여러분 내일 출근 안 하세요? 왜 안 자고 있어? 테리님이 안 주무시잖아요. <laughs> 테리님 3시간만 더, 3시간만 더 하면 약속 시간이야. 야! 그러면 그 다음에 테리님 2시간만 더, 2시간만 더 하면 나 뭐야 점심시간이야. <laughs> 테리님 몇 시간만 더, 몇 시간만 더 하면 퇴근 시간이야. 정보, 오늘 휴방이다. 나도 근데 이제 좀 졸리다. 아유. 님 안 졸림, 그거 최면님. 지금 님이 나한테 최면을 걸고 있잖아요. 장난하세요 지금? 이 자식이. 아유, 아유, 아유. 테리님 젊어서 한 30분만 쉬면 다시 <laughs> 방송하실 수 있어. 저 지금 저를 가스라이팅 하시는 거예요? 테리테리 마스마스 거이. 도라이들 아니야 이거 진짜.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. 뭐가 괜찮은데? 내가 안 괜찮아. 도라이니 진짜. 아유, 아유, 아유. 동구루만 하고 끌게요. 진짜 동구루 하고 내가 더 하잖아? 진짜 바니한테 언니라 부른다 내가. 언니 맞음. <laughs> 아 근데 언니라고 부르진 않잖아요 제가. 아니야 언니라고 안 할 거야. 잃을 게 없다고요? 아니요 전 잃을 게 있어요. 저 위에 훈수 500만원 감사합니다 치우고 아직도 하고 있는 거 맞음 이응 이응 이렇게 해놓을까? 기지개 켜요. 네. <laughs> 님 천재네. 맞아요. 안녕하세요. 천재예요.
과연 아까 했던 약속대로 테리는 게임을 끌 것인가?
아, 끌 거야. 진짜. 아, 끈다고.
나 저 말투 어렸을 때 엄마한테 한 거 같아. 아, 이거만 하고 끈다고.
아, 엄마 이것만 하고 끈다니까.
아, 끈다고.
반언니?
아, 끈다고 진짜.
그냥 반언니 시원하게 말하고 더 하자.
싫어.
언니, 아니 언니. 난 언니라고 부르고 싶었어.
아니라고. 싫어.
5분 들여가 생겼네?
안 부를 거야. 끌 거라고.
끈다고 말한 지 30분 지난.
끝나고요. 그게 따고요. 재밌다! 아, 재밌다! <laughs> 미쳐버리겠네. 나 게임에 이렇게까지
곧 언니 한 분 생기시겠네.
이런 적이 없었는데 나 왜 이러지? 싫어. 싫어, 싫다고.
점심시간 다 돼서 들어왔는데 테리 언니 생겼다며 축하해.
아니야. 점심시간이라고? 지금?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. 점심을 누가 이렇게 일찍 먹어요. 언니라고 안 부르는데요? 안 부를 건데요? 저 집 가잖아요. 그만하잖아요. 나 30렙 찍었어. 아, 이만큼 남아서 30일. 아니! 정신 차려. 아, 볼 너무 아파.
정신 차리라고 뺨도 때렸는데 계속하죠. 크크크.
잠깐만. 아, 잠시만. 아니, 습격을 와? 아, 진짜. 뭐야? 퀘스트? <laughs> 본심 말하라고? 본심이라니. 그런 게 어딨어. 나는 방종하는 게 내 본심이야.
더 하고 싶다고 말해.
존나 재밌다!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씨. 보스만 잡고 가겠습니다, 그러면.
바니 언니, 나 보스만 잡고 집에 갈게. 에이씨.
진짜 너무 웃겨. 크크크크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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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크크크크크.
쉽지 않다. <laughs> 여러분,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평소에는 이렇게까지 <laughs> 게임에 진심이라거나 뭔가 지은나 이런 욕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. 정말 자주 하지 않아요. <laughs> 진짜예요.
그렇게 반언니 진지하게 안 한다고 했는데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에휴. 여러분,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, 얘는 왜 스스로 구워지는 길을 택한 거니? 말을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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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 오늘의 대리방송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밍, 밍. 아, 도파민이 사라졌어. <coughs>